비싼 의자 사면 정말 목, 허리 안 아프고 하루종일 편할까? 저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의자에만 천만 원 넘게 써봤습니다. 허먼밀러 에어론부터 사이즈오브, 시디즈, 딥워크까지 유명한 모든 의자를 다 앉아봤어요. 그런데 결론은 하루 열 시간씩 앉아도 편한 의자는 없었습니다. 비싼 의자 하루종일 편하다는 건 솔직히 환상에 가깝더라고요. 다만 제품별로 장단점은 확실하게 있었고 가격 대비 괜찮은지에 대해서는 느낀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비교한 내돈내산 사무용 의자 칠 종 리뷰, 장단점 모두 솔직하게 정리했으니까 여러분은 실패 없이 고르세요. 참고로 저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성인 남성입니다. 먼저 허먼밀러 에어론 B 사이즈, 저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구매했고 금액은 백팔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솔직히 제일 만족도 높았던 의자였습니다. 자세 교정에 확실히 도움이 됐어요. 헤드레스트를 위아래, 앞, 뒤 모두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팔걸이 역시 엄청 푹신하고 좋았고, 이외에도 보통 의자들은 팔걸이가 좌판에 이어져 있지만 뉴 에어론은 등판에 부착되어 틸팅 시 같이 각도가 딸려와 편했어요. 다만 푹신한 느낌은 아니고 바른 자세를 강제한다는 듯한 느낌이 있고 메쉬가 생각보다 딱딱해서 양반다리는 못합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 백팔십오만 원이면 심지어 미네랄 색상은 이백이 넘습니다. 시디즈 티 구십 공홈에서 구매했고 구십구만 원이었습니다. 쿠션감 좋아요. 솔직히 처음 앉아봤을 때는 제일 좋은 의자라고 생각했어요. 디자인도 예쁘고요. 그리고 의자가 정말 튼튼합니다. 앉아보면 견고함이 느껴져요. 그런데 오랫동안 사용해보니까 다른 단점들이 너무 치명적이더라고요. Lumbar support가 고정이 잘 안돼요. 아침에 조절하고 쓰다 점심에 보면 풀려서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팔걸이도 앞뒤 조절이 안 되는데 문제는 길이가 짧아서 정작 쓰고 싶을 때 제대로 활용이 안 되고요. 그리고 등판이 고정이 안 되는 게 정말 저한테는 큰 단점이었습니다. 강도 가장 최대한 빡빡하게 해도 몸을 기대면 그냥 뒤로 제껴져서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정말 아쉬웠습니다. 시디즈 티 오십은 삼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시디즈에서 제일 유명하죠. 전반적으로 무난합니다. 쿠션감도 적당하고 좌판 깊이 조절이나 팔걸이 조절도 많이 되는 편이고요. 다만 두 가지 단점이 있었어요. 저는 허리가 안 좋은 편인데 티 오십 요추 지지대는 정말 안 맞았습니다. 허리를 지지해준다는 느낌보다는 계속 허리에 걸려있는 이물감이 강했습니다. 실제로 허리 안 좋은 분들은 대부분 요추 지지대를 떼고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헤드 뻑뻑하게 고정이 잘 안되고 바로 넘어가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사용할 때 목을 자꾸 모니터 쪽으로 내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거북목처럼 말이죠. 다음은 시디즈 티 이십, 이십만 원에 구매했어요. 시디즈 제품 중 가장 가격이 저렴한 게 장점이에요. 근데 팔걸이가 너무 좁아서 불편했고 쿠션감도 티 오십이 훨씬 좋습니다. 이게 오래 앉아있으면 꼬리표가 아파서 아, 실사용은 확실히 티 오십이 낫더라고요. 혹시 시디즈 티 이십이랑 티 오십 중에 고민 중이시라면 티 오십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사이즈오브체어 베이직 사십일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일단 마감이 너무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자판 쿠션감도 좋았어요. 다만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던 건지 오래 앉았을 때 쿠션감은 티 오십이 더 좋았습니다. 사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해보면 저는 시디즈 티 오십을 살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예 돈을 더 써서 사우체 맞춤으로 살 것 같은데 아, 또 그러기엔 허먼밀러가 눈에 보이네요. 다음은 저희가 직접 만든 제품들, 편파적일 수 있어서 리뷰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딥워크 인생의자 프로 십육만 구천 원부터예요. 팔걸이 가동 범위가 넓고 조립이 간단하고 착석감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편하게 집에서 체험이 가능하고 가격이 합리적이라서 좋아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서울대 의자 프로 십만 구천구백 원부터 이것도 편파적일 수 있어서 리뷰 위주로 장단점을 구성했습니다. 서울대 의자 프로는 허리가 편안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단점은 헤드가 너무 잘 빠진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부분은 헤드 조절하는 부분을 빡빡하게 새로 제작해서 현재는 개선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가지 의자 모두 앉아보니까 결국에는 한 자세로 오래 쓰면 목이나 허리에 계속 압박이 가서 어떤 의자든지 불편해지더라고요. 의자를 쓸 때 정자세로도 쓰다가 누워서도 쓰다가 일어서서도 쓰고 그렇게 계속 자세를 바꿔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자 고를 땐 우선 사이즈를 잘 확인하시고 내 몸에 맞게 커스텀할 수 있는지, 앉아보고 안 맞으면 반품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딥워크는 모두 가능합니다. 딥워크 제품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먼저 사용하신 분들의 솔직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클릭해보세요. 저희는 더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워크였습니다.